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기사를 보다 보니까 양준혁 씨가 방송에 나와서 부부 생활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양준혁 씨가 50대에 34살 그 여성분과 결혼을 했었잖아요. 지금 신혼생활이 흘러가고 있는데요. 내가 운동선수를 했기 때문에 아내를 꽉 잡고 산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전혀 그렇지 않다. 모시고 산다. 신혼 초에는 집안일 때문에 많이 싸우게 됐다. 집에 가면 설거지가 쌓여 있다. 이야기를 하면 잔소리가 되니까 내가 다 했다. 그러면 고마워하고 다음에 자기가 하면 되는데 아예 안 한다고 털어놨다. 이어 양준혁은 설거지만 그런 게 아니고 빨래도 청소도 내가 다 한다. 근데 내가 잔소리를 하면 싸움이 되니까 라고 부부싸움을 하지 않기 위해 참고 산다고 고백했다. 그러면서 양준혁은 아내의 늦은 귀가와 남사친에 대해서도 불쾌한 심경을 털어놨다. 아내가 너무 늦게 들어오니까 걱정돼서 전화했는데 남자 목소리가 들렸다. 아, 이거는 아니지 않냐고 하려다가 쪼잔해 보일까봐 좋게 이야기했다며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친구들이라 그거에 대해 얘기를 안 했다. 그랬더니 어디만 나가면 새벽 두세 시에 들어온다. 늦어도 밤 12시까지만이라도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강조하기도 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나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커플이잖아요. 30대와 50대의 결혼이었으니까요. 이 나이 차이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사실은 결혼하는 분들 통계를 보면 나이 차이가 몇 살 안 납니다. 1살, 2살, 3살 이 정도 차이 나게 결혼하는 분들이 가장 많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남자분이 능력이 있고 또 능력이 있는 상태에서 나이가 약간 많다 보면 그런 분들이 결혼할 때는 솔직히 또래보다는 좀 훨씬 어린 여성분과 결혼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도 주변을 보면 남자분들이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는 분들은 한 10살까지도 어린 여성분과 결혼을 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체를 매각해서 엄청나게 성공하신 어떤 40대 초반 남성분은 20대 중반에 인형처럼 생긴 여성분과 결혼을 해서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양준혁 씨도 나이 차이로만 봤을 때는 성공한 결혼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10살 이상으로 나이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버리면 또 반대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남자분들이 능력이 좋아서 어린 여자를 만날 때도 한 마이너스 10살 정도까지가 적당하다고 보이는 게, 띠동갑 이상으로 어린 여자 만나게 되면 그 여자가 나이가 어리다는 게 프리미엄이 돼서 오히려 그 나이가 든 남자 입장에서 이렇게 더 참고 양보해야 되고, 뭐 한마디만 해도 뭔가 너무 그 잔소리하는 것 같이 그렇게 분위기가 비춰지고, 이런 식으로 남자 입장에서도 포기해야 되는 게 생긴다. 그래서 적당히 어린 여자가 세대 차이가 느껴지지 않으면서 그 여자가 나를 확실히 선배나 오빠로 생각하면서 남자가 어느 정도 우위에서는 관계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리 뭐 돈이 많고 뭐 명예가 있는 잘 나가는 남자라고 해도요, 50을 넘어서 결혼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포기할 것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일반인 기준으로 남자가 40대 초반 정도에는 결혼하는 게 그래도 좀 챙길 거를 다 챙기면서 결혼을 할 수 있는 마지노선으로 보이고요. 20대 여자가 40대의 능력 있는 남자와 결혼을 한다. 그런 20대 여자는 착하고 순종적으로 보인다 해도 어느 정도는 이 여자분도 상향혼을 바라고 나이 많은 남자를 선택하는 거가 있기 때문에 결혼 후에 살아가면서 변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제 주변에는 그 의사분인데 자기가 결정사를 통해서 수많은 여자들을 만나봤었대요. 그 중에서 가장 순종적이었던 20대 중반의 여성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웬걸 아들을 한 명 낳고 나니까 완전히 반대가 돼서 이제는 정말 상전이다. 집에서 서열 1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래도 주변에서 부러워하죠. 그래서 이 결혼에 있어서 적당한 나이 차이가 몇 살 정도이냐, 이거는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대한민국 통계로 봤을 때는 남자가 2살 정도 많은 게 보편적이고요. 그 이상으로 점점 나이 차이가 난다 했을 때는 아무래도 남자의 경제력이 여자보다 더 월등히 높은 그런 경우들이 많겠죠. 미국 같은 경우는 역대 대통령 부부들의 나이 차이가 평균 7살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10살 이내로 나이 차이가 나는 것이 자아 충돌이나 세대 차이가 적게 나기 때문에 남자가 적당히 주도권을 가지면서도 차이가 크게 나지 않고 서로 잘 조화를 이룰 수 있다. 뭐 이런 해석이 있더라고요. 결혼에 있어서 이상적인 남자와 여자의 나이 차이, 여러분들은 몇 살 정도로 생각을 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